그럼 뭐다? 카메라가 필요하다. 안녕하세요. 디제이 생활백과의 투지입니다. 오늘은 카메라 리뷰를 해볼 거예요. 바로 캐논의 이오에스 M 이백입니다. 이 카메라는 제가 라이브 스트리밍용으로 사용하기 위해 구매를 했습니다. 금액은 이것저것 할인을 받아서 바디만 구매하는데 약 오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번들 렌즈까지 구매한다면 약 한 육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디제이가 왜 카메라 리뷰를 하지? 음, 이제 제 채널의 컨셉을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디제이가 필요하다 생각하는 모든 것을 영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요만큼이라도 필요한 그 모든 것을 다 다룰 거예요. 일단 이 카메라가 왜 필요한지 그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디제이는 본인을 대중들에게 많이 노출시켜야 되는 사람입니다. 개인이 피알을 자주자주 해줘야 되죠. 예전 같은 경우는 믹스클라우드나 사운드클라우드에 자기 믹셋을 올려 자기를 홍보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유튜브가 대세잖아요. 유튜브가 영상 플랫폼인데 음악만 떨렁 나가는 것보다 본인의 모습이 같이 나가는 게 조금 더 홍보 효과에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뭐 라이브 스트리밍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 뭐다? 카메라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리뷰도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럼 가시죠! 이 카메라는 매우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상단에 보시면 여기 모드 다이얼, 그리고 전원 버튼, 셔터, 그리고 다이얼이 있습니다. 후면에는 메뉴, 녹화 버튼, 그리고 조작 다이얼, 재생 버튼이 있고요. 이쪽에 틸트형 엘시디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해를 돕기 위해 아이폰 일레븐과 크기 비교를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유아이가 쉬워서 초보자들도 쉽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세요. 친절하게 한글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센서는 디직 에잇이라는 이오에스 엠 오십과 같은 스펙의 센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영상 촬영은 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과 육십 프레임, 그리고 포케이 이십사 프레임을 지원하고 고속 촬영은 에이치디 백이십 프레임으로 지원을 합니다. 음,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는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사진은 굉장히 잘 찍히니까 뭐 공식 홈페이지에 가서 스펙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이제 영상 퀄리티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로지텍 씨 구이공입니다.
지금은 아이폰 일레븐입니다. 지금은 M 이백의 번들 렌즈를 사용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죠? 하지만 M 이백을 수동 모드로 조작을 한다면 이렇게 바뀝니다. 지금까지 촬영한 영상들을 한 번에 쭉 나열해서 본다면 보다 명확한 차이가 보이겠죠? 첫 번째, 마이크 단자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외장 마이크를 따로 사용할 건 아니니까. 그리고 믹셋은 따로 녹음을 떠서 영상에 입히면 되니까 그렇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포케이. 포케이는 되긴 돼요. 근데 오토포커스가 잘 안 잡히고 영상에 크롭이 됩니다. crop body에 또 크롭을 넣는 건 좀 아니잖아요? 이건 뭐 쓰지 말라는 거겠죠? 세 번째, 발열. 일단 다른 데서는 발열이 없었는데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으로 장시간 켜두면 얘가 발열로 꺼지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촬영 제한과 충전. 이 카메라의 최대 촬영 시간은 풀 에이치디 기준으로 삼십 분이 limit이 걸려 있고, 촬영 중에는 유에스비로 충전이 불가합니다. 믹셋 영상이 보통 한 시간 정도 되니까 조금 짧죠. 대처 방법은 유에스비나 캡처보드를 사용해서 컴퓨터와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고, 그 다음 더미 배터리라는 게 있는데 더미 배터리로 전력을 공급한다면 무제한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조금 번잡스럽긴 한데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는 문제는 안 돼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는 것으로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 번들 렌즈는 못 쓰겠다. 확실히 비싼 렌즈를 써야 돼.